자, 이번 문제는 전개한 거, 전개한 식이 옳은 거 찾으라는 문제다. 한번 살펴보자. 자, 세제곱 공식이거든요. 세제곱 공식. 자, 세제곱 공식은 솔직히 우리가 공식을 그냥 외워서 해도 되지만 어떻게 전개를 해주는 게 계산 실수를 좀 덜하려면, 그렇지, 그냥 각각의 세제곱을 하자. 맞지? 그리고 3에 하나씩 곱하고 하나씩 곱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주면 되겠다. 맞지? 자, 그러면 얘는 x세제곱에 마이너스 8에 얘가 마이너스 6x잖아요. 전개하면, 그러니까 요거까지 다 계산한 거야. 마이너스 6x니까 마이너스 6x제곱에 플러스 12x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x세제곱 마이너스 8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12x 기역 맞네요. 자, 이렇게 좀 암기를 하시는 게 더 편해. A 더하기 b 세제곱은 어떻게 전개하라고? A 세제곱, b 세제곱에 3ab에 a 더하기 b 요렇게 전개하는 게 조금 계산이 더 쉽더라. 계산 실수 안 할 거야. A 빼기 b 세제곱은 그렇지, b 대신에 마이너스 b 넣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 넣으니까 결국 이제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뭐. 마이너스 3ab에 a 빼기 b 이렇게 정리가 돼서 다 마이너스로 이렇게 연결이 된다. 맞지? 다시 한번 표시할게. 여기에서 전개한 식을 보면 다 마이너스로 다 전개가 되고요. 얘는 플러스로 다 전개가 된다. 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까요? 여기에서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이거 변형이지, 변형. 곱셈 공식도 있는데 곱셈 공식 뭐가 있어? 인수분해하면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제곱도 있지만, 자, 우리 변형은 어떻게 되겠어요? A 더하기 b 세제곱에 얘 항 4개니까 누구를 없애야 돼? 그렇지, 얘를 없애는 거니까 마이너스 3ab에 a 더하기 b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얘는 다 덧셈으로 연결되지만 얘는 여기가 마이너스로 연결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다. 자, 똑같은 색으로 하면 너무 티가 안 나가지고, 맞지? 마이너스 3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자, 하나만 더 정리를 해볼게. 하나만 더 정리를 해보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변형하면 우선 뭐 인수분해부터 한번 적어볼까요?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겠지. ab 더하기 b제곱이 되겠고, 자, 변형한다고 한다면 얘 세제곱에 플러스 3ab에 a 빼기 b가 돼서 지금 보시면 얘는 마이너스로 연결되는 건 맞는데 얘가 어떻게 돼? 플러스로 연결되는 거야. 여기가 서로 다르다. 그런 거 조금 비교해서 알아두시면 좋겠더라. 자, 기억됐고요. 자, 그 다음 니은 가봅시다. 니은.
자, 니은은 봤더니 항이 두 개고 그 다음에 세 개네요. 그러고 봤더니 1차, 2차 형태인데 아, 볼까? 얘가 x제곱, y제곱 됐고요. 얘가 이거 이거 곱해서 마이너스였어. 그렇다면 얘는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이니까 여기가 틀렸네요. 이거 마이너스지. 어, 틀렸다. 자, 디귿 봅시다. 디귿. 디귿 보면 x제곱, y제곱에 x제곱 플러스 xy 더하기 y제곱에 x제곱 빼기 xy 더하기 y제곱을 전개를 하라고 했네요. 자, 얘는 누가 더 전개가 편할까라고 봤더니 지금 보니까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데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로 인수분해 되잖아요. 그러면 얘와 얘를 곱하면 뭐가 나오죠? 그렇지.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이 나오는 거잖아요. 맞지? 그 다음에 누구, 얘와 얘와 얘를 곱하게 되면 1차, 2차고 얘가 제곱제곱 됐잖아. 그리고 곱해서 부호 반대가 됐으니까 얘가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 돼서 다시 얘는 지금 보면 합차 형태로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x6제곱 마이너스 y6제곱인데 조금 더 자세히 적어요. x세제곱의 제곱에 y세제곱의 제곱이 돼서 x6제곱에 y6제곱이 되겠더라. 자, 그래서 얘가 맞네요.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이 되겠다.